날씨가 참 많이 덥습니다. 어, 며칠 전부터는 아주 바깥에 나가면 숨이 헉헉거릴 정도로 에, 덥습니다. 이번은 특별히 이번 주간은 휴가 주일인데 에, 주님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휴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이 호세아 성경은 이 호세아 선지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약 육십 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선지자입니다. 당시에 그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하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이 북이스라엘은 영적이나 사회적으로 가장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망각하고 율법을 무시했습니다. 음란하게 우상을 섬겼고 또 이웃에게 불의를 자행하는 아주 타락하고 부패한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에 호세아 선지자는 그들의 죄악들을 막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했습니다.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던 이 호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의 명령을 하십니다. 음탕한 여인 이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거죠. 결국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여인, 사랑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여인, 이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결혼해서 자식을 셋이나 낳았지만은 하나같이, 똑같이 하나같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고멜은 자식을 셋씩이나 낳고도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도망을 갑니다. 남편의 그 뼈아픈 사랑을 배반하고 지극한 사랑을 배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에게 거듭거듭 고멜을 데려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데려옵니다. 부정하고 음란한 아내, 사랑을 아주 헌신짝처럼 버렸던 아내였지만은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의 아내로 하여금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결국은 아내는 자기 자리로 돌아오게 되었고 자식들도 이제 축복의 자녀들로 변화되었습니다.
율법으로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여인, 인간 상식으로도 도저히 새롭게 할 수 없는 여인, 남편의 사랑을 깡그리 짓밟은 배신자, 그 고멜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호세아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의 배반보다도, 인간의 미련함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우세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위대함을 호세아는 자신의 그 비극적인 삶을 통해서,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호세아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그랬습니다. 옆 사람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다. 뒷사람 보고도 옆 사람 보고도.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의 형편이 고멜하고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이스라엘은 점점 물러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물러가면 물러갈수록 더 가까이 다가가서 부르시고 배반하면 배반할수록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을 호세아의 인생을 통해서 또 실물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죄는 고멜과 같이 사랑을 저버린 죄였습니다. 지극한 사랑이 짓밟히고 값없는 은혜에는 침뱉음을 당하고 그 거룩한 호의도 다 무시를 했습니다. 이처럼 음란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향해서 도망갈 여인인 줄도 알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미 선택하셨고 사랑하셨고 결혼했습니다. 부르셔서 다시 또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보살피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부르셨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부르셨어요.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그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어려웠을 때. 삼 절에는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내가 저희가 알지 못하였다. 사 절에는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다섯 가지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랑했고, 애굽에서 불러내었고 우리를 구속했고, 걸음을 가르쳤고 교육시켰다는 말씀이죠. 어린 생명의 그 팔로 안았고 보호해줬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희를 고쳤다, 치료해줬다는 거예요. 어린 생명을 키우는 부모의 사랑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 우리의 추악함, 우리의 다 불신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내 질병을 대신해서 채찍을 맞으셨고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창에 찔리셨습니다. 내가 받을 그 저주를 대신해서 가시면류관을 쓰셨고 그 붉은 피가 그분의 얼굴을 적셨습니다. 두 손과 두 발에는 굵은 대못이 박혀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후에 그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때 하늘도 땅도 산천초목도 다 울었습니다. 왜? 우리가 져야 될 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지셨는가 말입니다. 바로 흠 많고 죄 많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에서 선택을 받았고 구속을 받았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걸음도 배우고 그 팔, 팔에 보호도 받고 치료도 받으면서 은혜 가운데 이제까지 살아왔습니다. 은혜 가운데 앞으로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기는커녕 오히려 배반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리 떠나 있는 생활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주께 다시 돌아오도록 타이르고 당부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부를수록 더 멀리 나갑니다. 청개구리 같죠. 우리 속담에 개구리 올챙이적 모른다는 속담 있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의 신분으로 이끌어 주셨지만은 감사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멀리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뒷걸음질 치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바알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참으로 저들은요, 하나님의 가슴에 피멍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이 이랬을 것입니다. 하나님만 없으면 얼마든지 자유롭게 즐겁게 살 수 있을 텐데 큰 소리 쳤습니다. 그렇게 산 그들의 결과가 뭡니까? 앗수르의 침략을 받고 그들의 지배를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사람들에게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노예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앞에서 이 큰 소리 치던 뒷걸음질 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지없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 우리 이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처방전을 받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 주간에 생각한 대로 새 마음을 가지고 생명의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에 새겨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기 전에는요, 나라는 존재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뭐 거울이 있어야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알기 전에는요, 우리 자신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아, 이제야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죄인인지, 망할 수밖에 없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인지를 알게 된단 말이죠. 자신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생각하지도 않고 막 자기 잘났다고 뽐내면서 큰 소리 치던 옛날이 심히 부끄럽게 된 거 아닙니까? 다행히 주님의 은혜로 그 수치를 다 벗겨낼 수 있었고 용서받을 수 있었고 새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새로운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된 기쁨 속에서 우리가 이 어려움들을 이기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자녀들을 키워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자식이요, 품 안에 있을 때는요, 고분고분 말을 잘 듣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크고 학교에서 조금씩 뭘 배우게 되고 좀 사춘기가 되면요, 뭐 부모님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합니다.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자기 고집대로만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부모들이 볼 때는 아직도 어린데도 자식들은 다 컸다고요. 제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이때 부모 마음이 어떻습니까?
이처럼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서 다 큰 노라고 하면서 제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나님 간섭 받지 않고 살겠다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세상으로 빠져들어가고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신실하게 살기를 포기하고 돈과 쾌락을 사랑하면서 세상을 사랑하면서 그 세상 중심으로 살게 되면 사람다운 삶을 사는 것은 끝장나게 되는 것입니다. 돈과 쾌락을, 세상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웃을 사랑을 그 실천할 수도 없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자기만을 위해서 살게 되면 이 세상의 헛된 것에 이끌려 가지고 미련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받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도의 어느 작은 마을에 물살이 아주 거세고 가파른 계곡이 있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요, 반드시 이 계곡을 통과해야만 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죽음을 무릅쓰고 모두가 이 계곡을 건너간다고 합니다. 이 계곡을 지나기 전에 그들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무엇인가 하니까 다 지게에다가 큰 바위 덩어리 하나를 지는 것입니다. 이 큰 바위 덩어리를 지고 이제 사람들은 그 계곡에 물을 건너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이 거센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무거운 바위를 이렇게 지고 걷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요, 시련의 짐을, 고난의 짐을 때때로 지게 합니다. 시련과 고난의 짐을 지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의 그 거센 유혹의 물결에 휩쓸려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과 시련을 지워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짐이 때로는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까? 우리가 진 짐, 이 고난의 짐, 어려운 짐, 무거운 짐, 이건 그냥 풀어버리고 던져버리고 싶지 않습니까? 이 나에게 주어진 이 고난의 짐을 풀어버리면요, 거센 세속의 물살에 떠밀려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거리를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들 거리를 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육신의 짐은 가벼워져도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는 단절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무 문제가 없고 뭐 아무 뭐 기도할 제목도 없다면 아마 세상으로 넘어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있더라도 문제가 있더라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직분에 대한 짐이 무거워도 내 사명의 짐이 무거워도 나에게 닥친 고난의 짐이 무거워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달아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결단코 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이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죄 많은 우리지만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정을 오늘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너를 내어버릴 수 있겠느냐? 너를 돕고 싶은 마음이 불붙듯 타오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약한 겁니다. 호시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불붙는 이 마음도 어찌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회개의 기회를요, 다음으로 다음으로 자꾸 미룰수록 우리 자신에게는 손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미루다가 보면 회개하기 전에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 그런데 여러분, 과거에 얼마나 죄를 지었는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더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죄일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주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옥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종이나 인종이나 교육이나 뭐 신분의 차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느냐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돌아오기 전에 먼저 청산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가짐으로써 소유함으로써 뽐내고 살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 버려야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한은 주님께 진정으로 돌아오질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재미 볼 것 다 보면서 세상에 누릴 것 다 누리면서 하늘나라 진리를 깨닫고자 한다면 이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을 겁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요, 마스크를 딱 쓰고 뭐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미련한 생각이에요. 내가 지은 잘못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시고 나를 외면하신다면 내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런 걱정 속에 빠진 사람에게 주시는 기쁜 소식이 불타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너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너희들을 자유 주시기 위해서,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하늘나라의 그 풍요로움을 주시기 위해서 용서하신다는 거죠. 과거에 어릴 적 이스라엘을 사랑해서 애굽에서 불러내신 그 하나님의 손짓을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듯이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너를 가만히 놔두겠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주님 앞으로 회개하고 나오기만 하면 절대로 버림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으니 얼마나 이 복된 말씀입니까? 우리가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회개하게만 하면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붙잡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 붙잡혀야 돼요. 옆 사람 보고 하나님께 붙잡혀 사십시다. 예, 뒷사람 보고도, 옆 사람 보고도. 예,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야 돼요.
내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마음과 생각을 채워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것으로 내 마음과 생각을 채워져야 돼요. 자, 여러분, 가룟 유다가요, 예수를 팔게 된 것은 마귀에게 생각이 붙잡혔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누구에게 붙잡히느냐 하는 것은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마음이 세상에 붙잡혀 있습니다. 돈에 붙잡혀 있습니다. 어떤 자기가 추구하는 것에 붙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생각이 붙잡히느냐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내 마음과 내 생각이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붙잡혀서 거룩한 것으로 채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온갖 것들은, 우리가 추구하는, 인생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잠시만 즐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잠시 즐길 수 있는 것 때문에 더 소중한 영원한 것들을 잃어버린다면 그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잡혀서 그리스도를 온전히 본받는 새 사람의 모습으로 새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재물을 땅에 쌓아둘 것이 아니고 하늘에 쌓아두는 것도 중요하죠. 땅에 쌓아둔다는 말은요, 물질에, 물질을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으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재물을 쌓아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물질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마음의 뜻이 하늘에 있어야 합니다. 그 마음이 거룩해지리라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한 그 이치입니다. 온통 관심을 다 땅에 두고 있으면서, 세상에 두고 있으면서 하늘의 신비한 세계를 바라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하늘에 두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기울이게 되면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예수를 닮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붙잡혀서 하늘에 관심을 두고 살다가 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미국 텍사스주에요, 아주 돈 많은 부자가 있었답니다. 아들이 하나 있었지만 삼십 년 전에 가출을 한 채 돌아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는 혼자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 돈 많은 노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서도 남기지 않은 채 죽었기 때문에 재산을 상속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시에서 말이죠, 그 노인의 재산을 경매하게 됩니다. 이제 우선에 집과 이제 가구들을 이제 경매하게 되는데, 모든 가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경매해 나가는데, 이 죽은 노인의 집을 나간 아들 사진이 들어있는 사진틀을 갖다가 경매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색바랜 그 쓸모없는 사진틀을 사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때 그 집에서 사십여 년간 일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할머니가 그 액자를 사려고 나섰습니다. 이유는 죽은 노인의 아들을 그 할머니가 키우다시피 했고 지금도 잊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매원의 그, 어, 할머니 표정을 보고 모습이 초라한 것을 보고 오 불짜리 이 사진틀을 갖다가 일 불에 넘겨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사진틀에 묻어있는 먼지를 닦아내기 위해서 사진틀을 이제 뜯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요, 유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뭔가 하니까, 내 생명처럼 사랑하는 내 아들의 사진을 갖는 사람에게 나의 전 재산을 물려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유언장으로 죽은 부자의 모든 재산은 할머니 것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뜻이 지극히 작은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때로는 고통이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붙잡혀 살기를 원하는 그 작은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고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으로, 더 넉넉한 재산으로 상속해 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사는 세, 세상에는요, 배신도 있고요, 슬픔도 있고요, 실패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계는 주소를 옮기고 나면 그곳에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그래도 하늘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까닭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붙잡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휴가 안 가고 여기 왔습니다. 예배 드리고 가려고. 예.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은 지금보다 좀 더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께 붙잡혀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담아야 됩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